지구촌 열방을 위한 30일 중보기도 19일째입니다. 오늘은 복음의 본질을 다시 붙들고 다음 세대와 열방을 섬길 회복과 재파송의 터전이 되어야 할 북아메리카 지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미국의 세속주의와 사회 분열 속에서도 교회가 복음의 본질 위에 바로 서고 다음 세대 안에 거룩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소서. 도시, 캠퍼스, 교회 공동체마다 회개와 중보의 물결이 일어나고 선교적 교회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캐나다의 이민자들과 캠퍼스 공동체 안에 복음의 생명이 심겨지고 다문화 사회 안에서도 진리의 복음이 담대히 선포되게 하소서. 쇠퇴하고 있는 전통교회에 성령의 회복이 임하고 다음 세대를 품는 사역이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폭력과 불의가 팽배한 멕시코에 복음의 평화가 임하고 교회가 빛과 정의의 공동체로 세워지게 하소서. 복음주의 교회들이 건강한 제자 공동체를 이루며 지역사회 변화에 실질적인 영향력을 끼치게 하소서. 북아메리카의 교회들이 복음의 본질로 회복되고 다시 열방을 향한 파송과 부흥의 진원지가 되게 하소서. 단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